일본 땅에 여기저기 우리 동포 사는 곳에 자랑스러운 조련처지 포조타게 그려놓고 적을 위해 권리 위해 모두 희생물을 쓰고 슬기로운 일군들이 단결하여 일합니다. 수련님의 높은 여시 심장으로 받고서 싸움하는 우리 자랑 이마저만 아니라오. 북계도서 그주까지 동포 사는 그 어디나 초중급은 물론이요 대학교도 세워놓고 민저문화 혁명천동 체계있게 가르치며 조그감날 찍어나갈 학생들이 자랍니다. 수련님의 높은 여시 심장으로 받고서 싸움하는 우리 자랑 이마저만 아니라오. 우리나라 사정이란 모두 나라 소식이란 올바르게 알려주는 신문 투신 그려놓고 졸리말로 내달리는 사회주의 내 조국에 좋은 모습 배워가며 국민 타협 산다니다. 수련님의 높은 교시 심장으로 받고서 사랑하는 우리 자랑 이마저만 아니라오.